오늘은 제 밭에 홍로나무가 첫 개화를 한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 가지가 개화가 된 상태고, 안으로 들어가서 요 가지도 지금 개화를 보이고 있네요. 그리고 요 가지는 아주 뭐랄까 아주 개화되기 직전의 그 모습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개화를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개화를 보이고 있네요. 그래서 올해 제가 이제 인력 수급이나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 뭐 외국인 노동자들도 수급이 힘들다고 하고, 또 제가 연년이 한 30여 년을 같이 일한 아줌마들도 뭐 무릎 수술하신 분, 어깨 수술하신 분, 또 뭐 디스크 수술하신 분 해가지고 저희가 정상적으로 아줌마들이 오신다고 하면 6분 내지 7분이 오셔야 되는데, 모르겠습니다. 제가 보기에 3분은 가능한데 3분은 뭐 금년도 한 3, 4개월은 지나야 서로 얼굴을 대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서 보시면 지금 여기 이 가지가 주지의 끝인데, 여기서부터 요 한 매디, 여기는 이거 다 뭐 액화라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요 꽃눈 요 하나를 착과를 시킨다고 보면 이쪽에 또 피기 직전에 지금 요 꽃몽우리 요거하고 둘, 뭐 이 가지에선 두 개를 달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가 지난해 1년 자란 가지이기 때문에 이 액화는 무조건 다 말하자면 제거를 해야 되고, 요건 또 주지의 끝이니까 다룰 수가 없죠. 요거는 앞으로 길러낼 가지이기 때문에 요 끝에서부터 요 한 매디는 다 훑어낼 꽃입니다.
그리고 쉽게 얘기해서 이 가지는 <clears throat> 여기가 1년생, 여기가 2년생, 여기 3년생 가지인데 3년생 가지에 모르겠습니다. 여기가 꽃이 있었으면은 3개가 착과가 되는 건데 이게 보니까 꽃이 아니고 잎눈이네요. 이렇게 되면은 올해 이 가지는 2개를 달면서 지나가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한 칸 밑으로 보시겠습니다. 여기가 가지 끝입니다. 여기가 1년 지난 어떤 1년 자란 어떤 그런 매듭인데, 요 안에 요거는 전부 다 말하자면은 다 따낼 가지죠. 그리고 들어가면서 이 가지에 하나 달아야 되고 이 가지에 하나 달아야 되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요 가지는 연수로 한번 제가 세보겠습니다. 1년, 2년, 3년, 요건 4년생이네요. 4년생 가지입니다. 여기는 한 10개 정도를 착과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가지를 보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연생을 한번 세보겠습니다. 요거는 지난해 웃자란 부분입니다. 여기서부터 요 끝까지 2차 생장을 한 것이죠. 그 다음에 여기가 1년, 2년, 여기가 3년, 4년, 이거는 5년생 가지가 되겠습니다. 예. 5년생 가지가 되겠습니다. 이 착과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올해 꽃이 아주 다복하게 자랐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요거는 가지의 등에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정 개념으로는 이게 도장성입니다. 이 사과를 거꾸로 달 수 없기 때문에 요거는 없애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요거는 하나 착과를 시킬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개 정도를 착과시킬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래 봤을 때 남은 가지의 숫자를 대충 이래 보면 한 짝 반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아주 홍로밭을 돌아보면서 이제 첫 개화되는 모습을 제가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컷 올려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